요것도 용어거든? 용어. 그러니까 왜냐고 묻는 게 아니라 그냥 외우는 거야. 자, 절대값이 뭐냐면 수학에서 절대값이라는 건 수직선에서, 수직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수직선에서 원점 사이의 무슨 거리. 수직선에서 여러분 원점 사이의 거리를 절대값이라고 해. 자, 그럼 다른 거 다 떠나고 거리라는 거는 여러분 거리는 잘 들어. 10m, 5cm, 2mm. 자, 얘들이 다 기본적으로 무슨 수냐면 양수예요. 플러스 0보다 큰 숫자인데 거리라는 게 마이너스 5cm 이런 건 존재하지 않겠죠. 아니 어떻게 마이너스 5cm, 뭐 시공간이 막 쪼그라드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거리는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거리는 음수는 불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0은 가능해요, 여러분. 0. 뭐 0cm라는 건 뭐 존재할 수 있죠. 대신 이렇게 음수 같은 거는 될 수가 없다. 자, 그래서 거리는 기본적으로 음수는 안 되고 0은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0 아니면 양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절대값이 앞에 있는 말은 지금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절대값은 거리니까 절대값이 음수는 나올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마음가짐, 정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걸 좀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면, 자, 수직선이라고 했으니까 수직선 여기 존재하고 수직선 정중간에 0이 존재해. 자, 그럼 내가 여기에 2라는 숫자를 여기다가 이 점에다가 찍을 거예요. 여기 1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2의 절대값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어떤 말인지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2의 절대값이라는 거는 이 2가 있는 점 있죠, 여기? 이 점이랑 무슨 점? 원점. 이 점이랑 이 점 사이에 무슨 리? 거리. 누가 봐도 2거든요. 2의 절대값은 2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2에 대응하는 점이 여기 있다고 쳐. 자, 그러면 마이너스 2의 절대값도 볼게.
자, 이게 무슨 말이라고? 마이너스 2가 있는 점이 있잖아. 이 마이너스 2가 있는 점이랑 무슨 점? 원점. 이 둘 사이에 무슨 리? 거리. 거리. 그러니까 여기도 2가 됩니다. 맞죠? 2의 절대값도 2고 마이너스 2의 절대값도 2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조금만 해보면 뭐 3의 절대값은 3의 절대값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가 이제 수직선 안 그리더라도 얘는 3이야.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 같은 경우는 윤서야 얼마일까? 2분의 1. 그쵸? 절대값은 2분의 1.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애들이 그냥 편하게 쌤 마이너스를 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가 없는 애들은 그대로 그냥 플러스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중학교 1학년 때 이 정의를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중학교 3학년 때 머리가 아파지거든. 그래서 지금 잘 배워두셔야 됩니다. 절대값의 뜻은 뭐다? 요 숫자, 요 숫자, 요 숫자, 요 숫자들이 있는 그 점에서 원점 사이의 거리, 거리는 무조건 양수니까. 자, 그러면은 0의 절대값이라고 하면 0의 절대값은 0밖에 없겠죠. 왜? 0이랑 0 사이의 거리는 0이니까. 0의 절대값은 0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기호 하나 배울 건데 잘 들어봐요. 기호, 이것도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냐고 물어보면 안 돼요, 여러분. 쌤, 왜 2의 절대값이 왜 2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왜 이게 분필이에요? 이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진짜 설명을 못해. 분필이니까 분필이지. 자, 맨날 뭐뭐의 절대값. 자, 봐봐. 글자는 지금 4개지만 몇 획인지 봐봐. 뭐뭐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20획이 넘거든. 맨날 뭐뭐의 절대값 쓰기가 귀찮으니까 수학을 먼저 연구한 사람들이 미리 약속을 해놓은 기호가 있어요. 자, 2의 절대값을 어떻게도 표현하냐면 이렇게도 표현해요. 자, 읽는 방법은, 쓰는 방법은 짝대기 2개, 그리고 여기 안에는 들어갈 숫자를 쓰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절대값 마이너스 2. 읽는 방법은 그냥 절대값 마이너스 2, 절대값 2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얘가 뭐가 된다? 2가 된다. 얘가 뭐가 된다? 얘도 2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절대값. 얘는 절대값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게 얼마다? 3이거든요. 잘 들어봐봐. 자, 절대값이 여러분 2가 되는 게 여러분 몇 개 있냐면 두 개 있어요. 2의 절대값도 2고 마이너스 2의 절대값도 2예요. 그 다음에 절대값이 여러분 3이 되는 것도 두 가지입니다. 3의 절대값 3, 마이너스 3의 절대값 3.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절대값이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두 개씩 있어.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자, 근데 절대값이 딱 하나가 되는 건 0밖에 없다. 0의 절대값은 0밖에 없죠. 플러스 0이랑 마이너스 0은 똑같은 숫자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절대값이 되도록 하는 숫자는 두 개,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어떤 절대값이 되도록 하는 값은 두 개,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이렇게 있는데 절대값이 딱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는 0밖에 없습니다. 자, 읽어볼게. 자, 절대값의 성질이라고 나와 있네. 자, 양수와 음수의 절대값은 그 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즉 부호를 그냥 떼버리면 되겠죠. 그러니까 2에 여기 플러스가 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플러스 2의 절대값은 2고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2니까 그러니까 부호를 그냥 뗐다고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고요. 자, 0의 절대값은 0입니다. 내가 방금 말했고. 자, 절대값은 항상 0 또는 양수라 했어. 왜? 왜 y? 왜 y? 왜? 거리라고 이미 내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절대값은 거리니까. 자, 그 다음 봐봐. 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 0을 나타내는 점에서 멀어질수록 절대값이 커진다. 이것도 잘 들어봐봐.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 잘 생각해봐. 어떤 수를 여러분 수직선 위에 나타낸대. 수직선 이렇게 있으면은 0이 중간에 있고 어떤 수가 있겠죠. 0을 제외한 숫자가 있다고 쳐봐. 뭐 여기 7이 있다고 쳐. 자, 7이 있다는 거는 어찌됐건 여기 길이도 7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8이라는 숫자가 여기에 있다고 쳐. 그럼 이 거리는 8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 절대값이 8이고 얘 절대값이 7인데 당연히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리 떨어지죠. 왜? 거리니까. 절대값이 크다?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크다? 그 말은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수직선에서 여러분 수의 대소관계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대소관계가 뭐냐면 이게 큰 대자 쓰는 거고 작을 소를 쓰는 거예요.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작은지. 예를 들면 2란 숫자가 있고 3이란 숫자가 있어. 이 두 숫자의 대소관계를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은 3이 더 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절대값으로 연관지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수직선에 여러분 0이 딱 중간에 있고 여기 1 있고 여기 2 있고 여기 3 있고 여기 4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큰 숫자는 4가 제일 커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수직선에서 여러분 오른쪽에 있을수록 큰 수라고 얘기해요. 당연히 마이너스 1이 커, 마이너스 2가 커 라고 예를 하면은, 자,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는 0보다 1 작은 숫자야. 마이너스 2는 0보다 2가 작은 숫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수직선에 여러분 오른쪽에 존재할수록 여러분 더 큰 수다. 반대로 얘기하면 왼쪽에 있는 수일수록 더 작은 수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읽어볼게. 자, 수직선에서 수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해놓고 있고요. 자, 양수는 0보다 크고 음수는 0보다 작다. 이거는 이미 알고 있는 거고, 자, 양수는 음수보다 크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여러분. 자, 양수끼리는, 이거 중요해. 잘 들어봐봐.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 7이 5보다 크죠, 당연히. 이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사실 얘는 별로 안 중요한데 얘가 중요해요. 얘가 헷갈리게 한단 말이야. 잘 들어봐봐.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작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7하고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3하고 여러분 마이너스 2가 있다고 합시다. 난 이 두 숫자의 대소관계가 궁금해. 그럼 뭔가 얘가 커 보이잖아. 아니라는 거. 왜? 마이너스 3은 0으로부터 3만큼 작은 수고 마이너스 2는 0으로부터 2만큼 작은 거야. 굳이 말하면 얘는 친구한테 3,000원 빌린 상태, 빚이 3,000원인 거야. 얘는 빚이 2,000원인 상태야. 상식적으로 얘가 더 큰 수란 말이야. 얘가 더 좋은 상태란 말이죠. 자, 그 다음 반대로 절대값으로 생각하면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3이고 여러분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2잖아요. 그러니까 이 음수끼리 비교할 때 절대값이 더 큰 애는 결국 원점으로부터 더 왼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얘보다 얘가 절대값이 크다는 건 둘 다 음수일 때 가정하는 거예요. 둘 다 음수란 건 일단 다 왼쪽에 있다는 거죠. 0 왼쪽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절대값이 큰 수는 원점으로부터 더 멀리, 왼쪽으로 더 멀리 있을 거니까 아, 얘가 더 클 수밖에 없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 절대값이 크다? 그럼 뭐다? 더 왼쪽에 있다는 거죠. 거리가 크다는 거니까. 왼쪽에 있을수록 내가 작은 수라 했잖아. 양수끼리는 당연히 절대값이 클수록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더 큰 상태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민서야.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 누가 더 커? 마이너스 10 더 큰 겁니다. 자, 부등호의 사용. 이건 이미 배웠거든요. 초등학교 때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등호란 말 뜻부터 알려줄게. 봐봐. 이게 아닐부, 아닐부, 부정적이다 이럴 때 쓰는 거고, 이 등자는 같을 등자예요. 그 신호등 할 때 등자 아닙니다. 신호등은 다른 거고, 뭐 동등하다, 평등하다 그때 쓴 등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기호, 기호호자인데 아니 같음을 나타내는 기호예요. 자, 등호는 이렇게 쓰고 같음을 나타내는 기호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등호는 얘랑 얘가 같진 않아. 물론 같을 때도 있어. 여기 이제 등호를 넣으면 되긴 하는데 어찌됐건 일단 부등호의 종류가 여러분 4개야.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거는 순 한글말이고 얘를 한자로 얘기하면 A는 B 초과이다. A는 B 미만이다. A는 B 이상이다. A는 B 이하다. 한자말 그냥 외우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얘는 좀 기억을 해둡시다. 자, 이상이랑 이하에는 또 다른 한글로 표현하는 법이 있는데요. 여러분 잘 들어봐봐. A가 지금 B보다 크거나 같대. 여러분, 크거나 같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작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 말 자체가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다. 그 말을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자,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크지 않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요 두 개는 좀 표현법을 기억을 하고, 자, 이거 풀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5분의 4의 절대값이래. 이미 내가 말했죠? 그냥 부호를 떼면 된다고 했죠. 자, A는 5분의 4고요. 그 다음에 1.2의 절대값, B는 그냥 마찬가지로 이 부호만 떼면 되죠. 1.2. 그래서 얘 두 개 더하라고 했어. 쌤 이거 어떻게 더하죠? 자, 5분의 4는 여러분 여기 곱하기 2 곱하기 하면 10분의 8이거든. 그럼 10분의 8은 0.8이에요. 그래서 0.8이랑 1.2 더하면 2가 답이 되는 거고요. 자, 수직선 위에서 절대값이 8이래. 자, 그러면은 어떤 숫자를 여러분 절대값을 했어. 그때 8이 나왔다는 거는 얘가 될 수 있는 게 플러스 8도 있고 세모가 될 수 있는 게, 그리고 마이너스 8도 있죠. 그래서 플러스 8이란 숫자랑 마이너스 8이란 숫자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 수직선에 0이 있고 여기 8이 있고 마이너스 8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두 점 사이 거리 누가 봐도 16이죠, 여러분. 답은 16. 자, 마이너스 9의 절대값 그냥 9고요. 절대값이 6인 수가 두 개 있어요. 플러스 6도 있고 마이너스 6도 있는데 그 두 수 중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b는 6이 되겠죠. 자, 따라서 9에서 6을 빼니까 답은 3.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요. 자, 수직선 위에서 절대값이 10인 두 수래. 그러면은 플러스 10이랑 여러분 마이너스 10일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두 숫자 사이의 거리는 그냥 20이라고 봐도 그냥 무방하겠죠. 이제 머릿속으로 수직선이 떠오른다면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사이 거리는 당연히 20만큼 차이. 뭐야, 나 문제 풀어버려. 답 쓰지 마세요. 나 이거 필수 예제인 줄 알았네. 답 쓰지 마세요. 내가 풀면 안 되는 문제, 너희가 풀어야 될 문제를 내가 풀어버렸다. 자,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이거 맞죠? 자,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은 똑같이 2분의 1이니까. 자, 음수의 절대값은 양수이다. 여러분, 뭐 마이너스 5를 절대값 하든 마이너스 2.1을 절대값 하든 어찌됐건 다 양수로 이렇게 튀어나오거든. 자, 절대값은 항상 양수이다. 틀렸죠? 뭐가 있다? 0도 있거든요. 딱 유일하게. 기본적으로는 양수지만 0도 존재할 수가 있죠. 자, 절대값이 5보다 작은 정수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니까 너희가 어떤 네모가 있는데 숫자가 얘에다 절대값 했더니 5보다 작대. 5보다 작다. 5 미만이다. 자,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clears throat> 자, 일단 정수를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네모에 들어갈 정수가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그리고 1, 2, 3, 4. 총 9개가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근데 이것도 많이 풀다 보면 내가 지금은 다 내가 나열했잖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쳐. 절대값이 10보다 작은 수를 구하세요. 절대값이 10보다 작은 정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좀 빠르게 0이 중간에 있을 거고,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9부터 10 플러스 9까지 가능하잖아. 그러면 1부터 9까지 가능하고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9까지 가능하니까 0은 마지막에 플러스 1 한다고 치고 여기 양수 쪽에 9개, 음수 쪽에 9개, 여기 더하기 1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9 곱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음수 쪽에 4개, 양수 쪽에 4개, 중간에 0 이렇게 있으니까 4 곱하기 2 한 다음에 더하기 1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나열하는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좀 빨리 계산할 수도 있겠지. 영재 다 했어? 알았어, 집에 가서. 자, 절대값 했더니 어떤 숫자에다가 여러분 절대값을 했더니 1.5보다 작대. 대신 정수 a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0, 0의 절대값 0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자, 2는 안 되죠, 여러분? 2는 절대값이 2면 1.5보다 크니까. 그래서 3개밖에 되지 않고요. 여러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숫자가 있대요. 예컨대 뭐 플러스 10이랑 마이너스 10 이런 숫자가 있다는 거예요. 절대값 똑같죠? 플러스 10의 절대값도 10이고 마이너스 10의 절대값도 10이고 두 개는 부호는 다르고 이런 숫자인 거예요. 자, 수직선 위에서 두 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0이래. 나 바로 알 것 같다, 답. 그러니까 어디 0을 기준으로 똑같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어떤 숫자랑 어떤 숫자가. 당연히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겠지. 근데 이 총 거리가 얼마래? 10이래. 당연히 여기가 5고 여기가 마이너스 5일 수밖에 없겠지. 자, 5번. 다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네. 또 있나? 6번도 있네. 6번도 있네. 자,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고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 했죠? 그러면 2분의 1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2분의 1이 0보다 작습니까? 아니죠. 틀렸고.
자, 2번. 자, 3은 마이너스 5보다 큽니까? 여러분, 양수는 무조건 음수보다는 크죠. 얘는 맞고요. 그 다음 3번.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큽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음수끼리 비교할 때는 절대값이 클수록 더 작은 수라고 했어. 더 왼쪽으로 더 가 있는 수거든. 그래서 얘의 절대값은 1이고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의 절대값 3분의 1이잖아. 그럼 절대값이 누가 더 커? 얘가 더 커. 그 말은 이 음수가 이 음수보다 더 왼쪽에 떨어졌다. 즉, 더 작은 건데 더 크다고 했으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4번. 자, 음수끼리 비교할 때는 절대값을 취해보면 안 돼. 자, 얘는 절대값이 5.1이고 얘는 절대값이 2란 말이야. 그래서 절대값이 클수록 더 작은 수라고 했죠. 더 왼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4번은 맞다. 자, 5번은요, 선생님. 3분의 2죠. 마이너스 3분의 2의 절대값을 한 거를 우리가 지금 다뤄야 되니까 여기는 3분의 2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는 7분의 5가 돼. 자, 이거는 지금 바로 비교가 안 되니까 무슨 분? 통분을 해보셔야 되고. 자, 여기 둘 다 똑같이 최소 공배수 21로 맞출 거야. 자, 그럼 3분의 2에다가 분모 분자에 7, 7을 곱하면 21분의 14고 여기 3, 3을 곱하면 21분의 15란 말이야. 그럼 누가 더 커? 오른쪽이 더 크죠. 그래서 5번도 틀렸다. 자, 이거 읽어도 되겠다. 자, x가 6 이하다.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 X는 6보다 크지 않다. 옳지 않은 거 하라 했으니까. 자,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고 3보다 작다. 뭐 맞고. X는 마이너스 2 이상이고 4 미만이다. 얘도 맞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초과고 3분의 1 이하이다. 얘도 맞고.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4분의 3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등호가 들어가야 되죠. 작거나 같다기 때문에. 그래서 5번이 틀렸네요.